아무래도 우상혁 선수가 있는 곳이고 또 지금 감독님께 배울 게 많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학교 졸업하고 나서 용인시청으로 입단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훈련이 이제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잘 모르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이제 뭐 동작이라던가 그런 부분에서 정확하게 할 수 있게끔 옆에서 그래도 설명도 잘 해주시고 잘 가르쳐 주시는 것 같아요. 고등학교 때에 비해서 조금 자유롭지만 그만큼 책임감이 생겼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고등학교 때는 조금 운동에 대해서 그렇게 책임감을 못 느꼈다고 한다면 지금 이제 성인이 돼서 실업팀에 입단하고 나서는 이제 운동에 대한 책임감이 생겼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일단 기록은 25 정도로 생각하고 있고요.
아, 네.
이제 올해 이제 아시아 주니어도 있고 세계 주니어가 이제 시합으로 있기 때문에 저한테는 그게 제일 올해에서 제일 큰 시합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그 시합에 이제 초점을 맞춰서 운동하고 있어요.
네.
첫 시합이라서 출전하기 전에는 긴장을 굉장히 많이 했고 또 내가 잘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있었는데 막상 시합장에 들어가고 나서는 굉장히 즐거웠던 것 같아요.
네.
임시완 닮았다고 그러는데 들어본 적 있어요?
제가 배우를 잘 몰라서 <laughs> 네.
아, <laughs> 이제 <laughs>
네. 죄송합니다.
고맙습니다.